첫 소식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에 들어간 지 한 달이 지났는데요. 주민들에게 지원금을 나눠주는 지자체가 전국적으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전남 동부권에서는 순천에 이어 고흥에서도 최근 지원금 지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여수시는 상황을 좀 더 보고 결정하겠다며 유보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부에서는 지급 시기를 미룰수록 선거용이라는 논란이 제기될 거라며 우려하는 시선도 있습니다. 송하영 기자입니다.
순천시가 십이월 칠일부터 모든 시민에게 일상회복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고흥군 역시 의회에서 예산이 통과되는 대로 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자는 게 취지입니다. 하지만 올해 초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했던 여수시는 추가 지급은 시기상조라는 입장입니다. 아직은 소비 지표가 나쁘지 않은 만큼 경기 침체 조짐이 보이면 내년 이월 추경 예산에 일상회복 지원금을 추가하는 방안도 고려하겠다는 게 여수시의 계획입니다.
카드 거래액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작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그리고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동기간을 비교해 보면은 올해 카드 거래액이 약 칠 점 이 퍼센트 정도 증가한 걸 보이거든요. 현재 지역 내 소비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산이 다 편성이 끝나서 올해는 어렵고요. 내년 초 추경에 반영이 되면 아마 지급은 가능할 거로 봅니다.
일부 시민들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지급을 늦추지 않아야 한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바로 지원해 주는 게 도와주는 거지 자꾸 시간을 늦춰서 어차피 지원해 줄 거면 빨리 지원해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수가 그렇게 못 사는 동네도 아닌데 그 동네보다 안 주는 이유가 궁금하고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대선과 지방선거가 있는 내년에 지급하게 되면 선거용 돈뿌리기 논란에 휩싸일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됐습니다.
내년 시기적으로 상반기에 뭐 저 지급을 하겠다라고 하면 또 선거 관련해서 여러 가지로 선심성이네 그런 의견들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각 지자체의 경쟁적 지원금 지급이 소비를 촉진시켜 망가진 지역경제를 회복하는 마중물 역할을 할 거란 기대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를 앞두고 대중의 인기만을 의식하면 결국 지방재정만 더 악화시키고 그 피해는 부메랑처럼 주민들에게 돌아갈 것이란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하영입니다.